인맥, 정보력, 아빠 찬스, 부모님의 재력 이런 것 같은 비공식적인 경쟁이 더 판을 칠 것 같아요. 요즘 교육이 참 부드러워졌죠. 이제 절대평가, 또 평준화교육, 모두의 성장을 존중하자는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상대평가는 정말 나쁜 걸까? 저는 사실 상대평가는 인생에 있어서 마주쳐야 되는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명문대생, 뭐 전문직, 대기업 직원, 아이돌, 배우, 성공한 웹툰 작가, 우리가 선망하는 자리는 모두 그 숫자가 정해져 있어요. 그 소수의 자리를 누가 차지할지 결정하는 거는 결국에는 상대평가입니다. 절대평가로 포장된 세상도 실제로는 더 날카로운 상대평가로 굴러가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. 절대평가는 좋아 보이죠. 기준만 놓으면 모두가 인정받는 구조니까요. 만일 그래서 절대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모두가 양질의 일자리에 다다른다면 비판할 여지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. 초중고 공부가 결국 대학으로 연결되고 대학은 다시 좋은 일자리로 이어집니다. 모두가 원하는 자리는 결국은 한정돼 있습니다. 경쟁이 사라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럼 대학을 평준화하면 되지 않겠느냐. 상대평가에서 대학이라는 거는 나 고등학교 때 성실하고 똑똑한 학생이었어요 라는 시그널을 주는 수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취업 시장에 그런 시그널을 주는 수단이 없으면 전 좋은 자리가 더욱 인맥, 정보력, 아빠 찬스, 부모님의 재력 이런 것 같은 비공식적인 경쟁이 더 판을 칠 것 같아요. 공식적인 줄이 없어진 자리에 우리가 접근할 수도 없는 줄이 생기는 그런 비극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절대평가 시스템에서는 등수가 공개되지 않잖아요. 그게 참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데 그런 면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내 위치를 모른 채로 잘하고 있겠지라고 착각을 하다가 이미 격차가 벌어진 뒤에야 알게 되는 거. 그 사이에 있는 집 친구들은 사교육으로 치열하게 공부하면서 자기의 위치를 확인하고 미리 앞서가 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상처받을까 봐 상대평가 구조를 좀 피하고 싶은 거, 저도 이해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학창 시절에 별로 상대평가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. 네, 하지만 나중에 더 큰 세상에서 냉정한 현실을 맞닥뜨릴 때 마음의 준비도 없이 무너지거나 혹은 아까처럼 다른 친구들은 이미 치열하게 하고 있는데 좀 안심하다가 격차가 너무 벌어지는 일, 이런 일은 좀 막아야겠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감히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상대평가에 노출될 기회를 아이에게 허락해 주시라. 자신의 재능과 노력의 투입 정도, 그리고 그 결과를 가늠하게 하되 그 결과와 아이를 분리하고 아이에 대해서는 무한한 응원을 해주시라고 말입니다. 다음번에는 아이가 궁극적으로 꿈꾸는 목표에 다다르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자기 위치를 파악하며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. 다음번에는 그렇더라도 아이가 잘 커갈 수 있도록 비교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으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.